안녕하세요. 서정박철우입니다. 예, 오늘은 화실에서 어, 그림 공부 좀 하다가 답답해서 꾸지뽕나무 밭에 왔습니다. 자, 지금 한 삼월 한 초순 정도 되니까 어, 꾸지뽕나무가 아직은 어, 그대로 있는데 어, 나무를 이렇게 잘라 보니까 어, 물이 올라와 가지고 있네요. 지금쯤 어, 접목을 하면은 상당히 좋은 그런 시기입니다. 그래서 오늘 어, 꾸지뽕나무 어, 한 오 년 정도 됐는데 어, 이게 열매가 지금 좋지를 않아서 제가 이거를 어, 좋은 나무 꾸지뽕으로 품종을 지금 갱신하려고 어, 여기에 와가 있습니다. 예, 이게 지금 어, 꾸지뽕나무 한 오 년 정도 됐는데, 예, 제가 어, 겨울에 이렇게 가지를 쳐놨습니다. 자, 잘 보시면은 위쪽에 한 가지는 제가 살려 두었습니다. 완전하게 어, 너무 많이 가지를 쳐버리면 나무가 죽을 수 있기 때문에 어느 한쪽으로 세력을 살려놨습니다. 자, 잘 보시면은 자, 이쪽에 한쪽은 세력이 어, 이쪽으로 좀 가라고, 어, 너무 강전지를 하면은 나무가 죽어버리기 때문에, 자, 이거는 여기서 어, 접을 붙여 가지고 여기서 다 살아나면은 이쪽에 이거는 잘라 버릴 겁니다. 자, 그런 식으로 품종을 갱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자, 일단은 어, 접목할 부위 이거를 조금 잘라내고, 자, 여기도 접목을 하려고 하는 곳에, 자, 여기도 잘라내고, 자, 여기다가 접목을 할 겁니다. 자, 이 정도 하면은 여기다가 다, 자, 이 정도로만 접목을 하고, 제가 어, 여기 어, 좋은 꾸지뽕나무 어, 여기 햇순 오래 자랐는 걸 방금 제가 잘라왔습니다. 자, 요것을 어, 여기에다 접을 붙여야 되니까, 자, 일단은 한, 자, 눈이 요렇게 요렇게 붙는데 접목할 부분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띄우고, 그 다음에 자, 이쪽에 잘라 주시면은, 자, 이쪽에 아래쪽에 접목 붙일 부분, 자, 여기가 위쪽이니까 아래쪽에 접목 붙일 부분에, 자, 칼이 있는데 저는 이 칼이 좋더라고요. 자, 이거를 단번에 잘라 주시고, 그 다음에 양쪽에, 자, 이렇게 잘라 주시고, 그 다음에 여기다가 갈라 주시고, 자, 중요한 것은 여기에 요 한쪽 면을 정확하게 맞춰 주시면 됩니다. 자, 여기에다가 한쪽 면을 정확하게, 자, 정확하게, 아주 정확하게 한쪽 면만 맞춰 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이걸로, 자, 요, 자, 이 테이프로 감아 주시면은, 감아 주시되, 여기에다 감아 주시는데 공기가 안 들어가게끔 아주 밑에서부터 정확하게, 공기가 들어가면 일단 안 됩니다. 요거는 중요한 거는, 자, 공기가 안 들어가게끔 감싸 주시면은, 자, 요게 접목하는 방법입니다. 요게. 자, 이렇게 해서 단단히 매주시고, 자, 이렇게 매주시면은, 어, 공기가 안 들어갑니다. 자, 그러면은 요에다가 여기에 수분이 날아가기 때문에, 어, 농약방에 가시면은, 어, 요런 그 농약이 있습니다. 요게 어, 저, 어, 전지하거나 하고 나서 상처가 났을 때, 어, 수분이 못 날아가게끔, 자, 요렇게 위에다가 딱 이렇게 발라 주시면은 수분이 안 날아가기 때문에 예, 요거는 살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. 자, 전부 다 나머지 부분도 다 이런 식으로 예, 접목을 해 주시면은 어, 수종갱신이 예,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제가 예, 접목을 다 했습니다. 자, 자, 수종갱신은 자, 이렇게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보면은 꾸지뽕나무는 어, 열매가 좋은 게 있고 나쁜 게 있어 가지고 좋은 꾸지뽕 열매가 달리는 것으로 어, 품종을 갱신하는 방법입니다. 자, 하나는 이렇게 했으니까 나머지도 다 할 거니까 어, 그거는 어, 똑같은 방법으로 하면 되니까 여기서 예, 영상은 멈추겠습니다. 자, 다르신 분들도 어, 품종을 갱신할 때 어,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제 영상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